어, 지구괘도와 종말. 어, 우리 행성들, 뭐 지구도 마찬가지겠지만 우주에서는 수많은 별들이 새로 생겨나고 또 없어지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기도 하고, 뭐 어떤 학자들은 블랙홀이 행성을 잡아먹고 다닌다는 뭐 그런 이론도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고, 우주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은 우주의 지식에 비해서 아주 작은, 아주 아주 작은 지식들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 살고 있어요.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계속 연구를 하고 있고, 어, 어딘가에 지구와 같은 곳이 또 있지 않을까? 어, 그 혹시 잘못 건드렸다가 어, 우리보다 어, 수준 높은 외계인들과 맞닥뜨리지 않을까? 어, 그런 그 걱정을 많이 하죠. 그거는 이제 어, 학생들 수준이 아니고 어, 뭐 저 위에 제일 최상위층에서는 그런 고민을 많이 하죠. 어, 지구가 정말, 과학자들이 지구가 종말한다는 거에 대한 이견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기가 언제냐, 시기를 더 늦출 수 없냐, 뭐 그게 문제죠. 지금 어, 사람으로 치면, 지구를 사람으로 치면 어, 한 중년? 중년 정도 되지 않았을까? 청년에서 이제 중년? 한 삼십 대쯤 되지 않았을까? 사람으로 치면 한 삼, 사십 대 정도 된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런데 거기다가 지금 술 먹고 담배 피고 뭐 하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어, 몸이 막 엉망진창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제가 요 최근에, 요 최근에 느껴진 어떤 지구의 환경 변화, 물론 조금 긴 세월 동안 조금 조금 조금씩 줄었을 거예요. 한 일 도 정도씩 줄었든지 한 영 점 오 도씩 줄었든지 하여튼 조금 조금씩 줄었겠지만 지구 궤도가 태양을 도는 어떤 궤도가 변화한 게 아닌가? 그렇게 조금 조금씩 변화하다가 이제 많이 변해, 이제 피부로 느낄 정도로 많이 변화가 된 게 아닌가 해서 어, 한번 그러니까 가설을 이야기를 해보자, 해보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렇게 타원을 길게, 그러니까 검은색 타, 검은색 예전 지구 궤도로 돌았을 때는 한국은 삼한사온이 있었죠. 그리고 겨울이 뭐 겨울이 좀 추울 때도 있었지만 그렇게 춥진 않았어요. 그죠? 지금같이 바다가 얼 정도로 춥진 않았어요. 그죠?
지금 궤도를 봤을 때 여름 되면 불이 마-, 사원에 불이 나고 용암이 솟아오르고 마그마 화산이 자꾸 터지고 이런 걸로 봤을 때 태양 쪽으로 좀 더 가까이 붙는 게 아닌가? 지구가 태양 쪽으로 가까이 붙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 이 그림이 그거 같지 않습니까? 그 어벤져스 그 뭐지? 닥터 스트레인지 그 눈알 같지 않습니까? 그 목걸이, 그 타임스톤 있던 그 모양 같지 않습니까? 그려놓고 보니까 좀 그러네. <laughs> 하여튼 이 안쪽으로 돌지 않을까? 궤도가 어, 태양 쪽으로 좀 더 가깝게 가지 않았나? 지금 현재 궤도가. 어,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여기가 지금 몇 년째 여름 되면 굉장한 폭염에 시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폭염의 시간이 굉장히 길다라는 거죠. 그렇다는 건, 어, 여기, 여기쯤까지 내려왔을 때, 어, 여름이 이제 시작이 되겠죠. 여기 오면 겨울이겠죠. 그죠? 여기가 오면 겨울이겠죠. 지금쯤 되겠죠. 여기가 오면, 어, 여기가 동지겠죠. 그죠? 어, 여기가 오면, 어, 한여름이 될 테고, 그죠? 여긴 유월, 여긴 십이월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 겨울은 더 추워지고 여름은 더 더워지고, 그죠? 지구 궤도가 이렇게 하-, 계속 그런 식으로 가다 보면, 어, 냄비가 끓는 것 같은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죠? 그 마그마를 다 못 식히는 거죠. 어, 그러면 계속 밑에서 그 맨틀, 멘탈, 멘틀이라 그러나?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지표, 지표면이라 그러죠. 이런 게 이렇게 계속 있던데, 어, 용암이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용암이 이걸 이제 깎아 먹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지반이 이렇게 붕괴가 되겠죠. 싱크홀 같은 게 생기겠죠. 그죠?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죠? 용암이, 어, 안 식고 계속 화-, 마구마구 활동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지표면을 계속 깎아먹고 있어요. 그죠? 흙이나 뭐 이렇게 단단한 암석이나 이런 걸 용암이 다 녹여버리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다가 화산같이 약간 약한 부위가 만나게 되면 빵 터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표면이 약한 부분과 만나면 화산이 터지는 거죠. 그런 것 같은데, 음, 근데 이상한 건 겨울이 됐을 때, 예, 그 마그마가 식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거는 지구 온난화하고도 관련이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저 지구가, 아이고, 지구가 이 위치에 왔을 때 여름에 뜨거웠던 지표면이 식어야 되는데, 그죠? 식어야 냉각이 돼야 되는데 냉각이 안 되는 거죠. 계속 뜨거운 거죠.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지구가 계속 뜨거운 거죠. 그래서 마그마가 식지 않고 여름까지 오는 거예요. 그죠? 여름까지 오는 거예요. 마그마가 식지 않고. 그래서 뜨거워지고 두 번 뜨거워져야겠죠. 이렇게 한 바퀴 도니까. 그러니까 뜨거워지는 시간이 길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빨리 식, 완전히 식지 않고 뜨거워지는 시간이 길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점점 점점 녹아내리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뼈 같은 거 이렇게 버티고 있는 화강암 같은 게 지구의 뼈라고 가정을 했을 때 화강암 같은 게 물렁물렁해지겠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어, 이 그 뭐지 붙잡고 있는 그런 것들이 점점 점점 이렇게 녹아내리면서 분리가 돼요. 그죠? 어, 여러분이 그 납땜 해보신 분들 혹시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납이 이렇게 식으면 단단해요. 굉장히 단단한데 납이 어떤 열에 의해서 한번 녹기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냥 이렇게 톡 때려도 부러져요. 알루미늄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지구에서 가장 많이 많은 걸 어, 구성하고 있는 요소가 철, 알루미늄이에요. 그죠? 그 분석한 얼마나 많은지 그 분석한 자료가 있는데, 그러면 그 철이나 알루미늄 같은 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용광로에 이렇게 어, 녹듯이 녹아내 흐물흐물해지겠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부러지는 거예요. 골다공증처럼 지구가 회전수를 못 견디고 부러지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부러지면 블랙홀 되는 거예요. 그죠? 블랙홀이 되면서 안에 그 좀 핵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핵이 이제 용광로가 붙들고 있는 자기장이 사라져 버리겠죠. 그죠? 그러면서 지구 밖에 돌고 있는 물이 수분이 다 흩어져 버리면서 어, 방사능이 들어오겠죠. 우주에 있는 어마어마한 양의 방사능이 한꺼번에 지구로 들어오겠죠. 그죠?
그 하얀색 동물이 태어나는 현상, 그걸 뭐라 그러지? 엘니뇨 현상인가? 그러니까 하얗게 태어나는, 어, 동물이 태어나지 않습니까? 자연적으로, 인위적으로 어떤 유전자를 넣지 않고 하얀색 동물이 많이 태어나는 현상, 그런 현상을 그 지구, 그게 아마 방사능을 많이 쬐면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 자연적으로 하얀색 동물이 많이 태어난다는 거는 그만큼 지구로 들어오는 방사능이 양이 많아진다라는 거죠. 대기가 약해지고 회전력, 그러면서 또 회전력이 떨어지고, 우리가 이십 대나 어, 십 대 때는 막 뛰면 정말 빠르지 않습니까? 어, 그렇지만 이제 나이가 들면 이십, 삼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가 되고 술 먹고 담배 피우고 이러면 어떻습니까? 행동력이 그만큼 떨어지겠죠, 그죠? 행동력이 그만큼 떨어지겠지만, 어, 그, 그러면서 이제 서서히 소위 말하는 죽어가는 거죠, 그죠? 음, 사람이. 사람도 마찬가지고 행성도 마찬가지고. 그죠? 근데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어, 설령 지구의 종말이 오더라도 물론 이렇게 대비책을 강구를 하겠죠. 어, 우주선을 쏜다든지 뭐 다른 제이의 지구를 찾아서, 어, 물을 찾아서 어디 그 성을 쌓는다, 성을 만든다든지 뭐 그런 걸 하겠죠, 그죠? 대비책을 세우긴 하겠지만, 어, 전 인류가 다 이주하지를 못할 겁니다, 아마. 그렇겠죠. 지금 인구가 칠십억 정도 되는데 칠십억 명이 우주선을 타고 다 이주를 하지 못할 거예요, 그죠? 네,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뭐 영화 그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보면, 어, 타노스가 뭐 손가락 튕겨가지고 인류의 절반을 죽인다 뭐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게 황당하죠, 그죠? 황당해 보이죠, 그죠? 근데 만약에 지구가 종말하게 되면 그런 일이 일어날 거예요, 그죠? 칠십억 명이 다 가지를 못할 테니까 대부분의 사람은 지구에 남아있고 소위 말하는 우수 유전자들을 뽑아서 건강하고 튼튼하고 건강하고 머리 좋고, 어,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아마 우주로 가게 될 거예요, 그죠? 다른 데로. 그렇게 되면 좀 슬프긴 하겠지만 어쩔 수 없죠, 그죠? 만약에 그렇게 안 되려면 환경을 보존하고 지구를 사랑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지금 환경론자들이, 어, 환경을 생각하고 이런 방법은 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경제라는 걸 또 무시를 못하니까 먹고 사는 문제도 중요하니까, 그죠?
환경을 생각하자니 경제가 무너지고, 경제를 생각하자니 환경이 무너지고, 그죠? 지금 엄청나게 많은 매연, 뭐 어떤 거, 뭐 한때는 또 뭐 소, 소가 방구를 껴가지고 그 메탄가스 때문에 뭐 환경이 안 좋아진다고 뭐 이런 그런 이상한 얘기 뭐 많았었죠, 그죠? 그 도쿄 협약인가 뭐 그런 것도 있었고, 그 프레온가스 쓰면 안 된다고 프레온가스 또 안 쓰고 그런 거 있었고. 근데 사람들은 지구가 환경이 나빠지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죠? 언제나 노력, 제가 보기에는 노력하는 것 같고, 분명히 환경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줄이고 어떤 뭐 발명을 한다든지 뭐 어떤 뭐 설비를 갖춘다든지 뭐 그런 걸 노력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 대부분 좀 안 좋은 사람들 있죠, 그죠? 바다에다 무단 투기를 한다든지, 저 얼마 전에 뭐 쓰레기섬, 태평양에 쓰레기섬이 돌아다닌다는 뭐 그런 얘기도, 그 쓰레기섬을 치워야 된다는 그런 것도 있었고, 일본 그 원자력 발전소 사고 났을 때 바다에 그 흘러 들어갔던 쓰레기들 일본은 다 그 치웠는지 몰라요, 그죠? 그게 흘러 흘러서 어, 하와이까지 가고 미국 한 바퀴 돌고 그랬다는데, 어, 뭐 그런 것들, 그죠? 그런 일이 있으면 빨리빨리 처리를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거에 전혀 무관심하고 그냥 그 발전소 방사능 처치하는 것만 신경을 썼다는, 그죠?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죠, 그죠? 어차피 그게 다 돌아서 내, 자기 이름, 자기 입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죠? 그게 어디 안 가요, 그죠? 지구가 어디 뭐 다른 다른 행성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그 행성으로만 싸, 그 쓰레기가 간다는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차피 그 쓰레기들은 빙글빙글 돌아서 당신, 당신들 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지구괘도 어, 뭐 나사나 이런 데서 관리를 하겠죠. 신경을 쓰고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지구괘도가 예전 궤도와 변화를 했는지 어, 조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